누구에게도 화가 나지 않는 사람은 원래부터 성격이 특별히 온화한 사람이 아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감정의 안정성은 타고난 성향보다 후천적인 훈련의 비중이 훨씬 크다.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흐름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이 발달해 있다. 이 능력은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반복적인 관찰과 성찰을 통해 누구든 만들어 갈 수 있다. 감정 조절을 잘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말이나 행동이 자신의 기분을 결정하도록 맡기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 내부의 판단 기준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외부 자극이 세게 들어와도 상대적으로 작은 흔들림만 경험한다. 이런 마음의 구조를 이해하려면 먼저 인간이 왜 쉽게 화가 나는지, 왜 어떤 말은 겉보기보다 훨씬 크게 상처가 되는지부터 살펴봐야 한다. 사람이 화를 느끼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는 통제감의 상실이다. 누군가 내 의도와 다르게 행동할 때, 내 기대를 어기는 말을 할 때, 내 방식과 충돌하는 방식으로 상황을 이끌어갈 때 우리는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느끼던 영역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한다. 이때 뇌는 이를 위협으로 판단하고 감정을 고조시키는 방향으로 반응한다. 그래서 화를 나쁜 감정이라기보다 통제의 불안함을 알리는 신호로 바라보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이다. 이렇게 바라보면 감정이 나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정을 인식하고 다루는 주체가 된다. 실제로 심리치료에서는 내면의 반응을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감정 조절의 핵심 요소로 다뤄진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심리적 경계다. 경계가 약한 사람은 타인의 말 한마디가 자신의 가치 전체를 위협하는 것처럼 느끼고 쉽게 상처받거나 분노한다. 반면 경계가 잘 형성된 사람은 타인의 말이 자신의 존재를 훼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한다. 이들은 누군가 불친절하게 말하거나 부당한 태도를 보이더라도 그 행동이 그 사람의 성숙도와 그 사람의 내면 문제를 반영한 것임을 알고 있다. 그래서 상대의 감정이나 태도를 자신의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경계가 강한 사람은 타인의 반응을 개인적인 공격으로 해석하지 않고 그 사람 고유의 방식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개별성의 인정이라고 부른다. 개별성을 인정하게 되면 타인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게 되고 기대가 줄어들면 실망과 분노 또한 줄어든다. 화가 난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상대가 내 기준에 맞춰주길 바라는 마음과 깊은 관련이 있다. 내가 기대를 크게 가지면 그 기준에서 벗어나는 순간 상대의 행동이 나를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상대는 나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 단순한 사실을 내면에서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많은 분노의 씨앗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화가 쉽게 나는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감정과 사고가 거의 동시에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 누군가 말실수를 하거나 불친절한 태도를 보이는 그 순간 이미 감정이 먼저 치고 올라온다. 그러나 감정이 올라오는 속도는 극도로 빠르지만 그 감정을 해석하고 조절하는 속도는 연습을 통해 얼마든지 더 빨라질 수 있다. 이것이 가능하려면 감정을 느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하다. 반응을 미루는 능력은 단순한 인내심이 아니다. 이는 뇌에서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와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이 서로 균형 있게 작용하도록 만드는 훈련이다. 전문 심리상담에서 자주 사용되는 접근 중 하나는 감정 이름 붙이기다. 사람이 감정을 언어로 인식하는 순간 뇌는 자동적으로 안정 신호를 보내 감정의 폭발력을 줄인다. 예를 들어 어떤 말에 불쾌함이 올라올 때 지금 나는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지금 내 안에서 분노가 올라오고 있다와 같이 내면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감정을 표현하는 이 간단한 과정만으로도 감정의 강도는 크게 약해진다. Neuroscience 연구에서도 감정의 명명은 감정의 폭발 반응을 상당히 줄인다는 결과가 여러 차례 보고되어 있다. 또 다른 핵심 요소는 심리적 거리 두기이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1인칭 시점에서 바라볼 때 훨씬 강하게 느낀다. 하지만 이를 3인칭 시점으로 관찰하면 뇌는 감정을 훨씬 약하게 처리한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화가 난 사람이 아니라 화가 나 있는 나를 바라보는 관찰자라고 인식하는 것이다. 이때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감정을 분석하고 조절하는 주체가 된다. 이러한 관찰자적 시점은 감정을 약화시킬 뿐 아니라 같은 상황에서도 훨씬 성숙하고 차분한 대응을 가능하게 만든다. 그러나 화를 줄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감정 조절 기술만 배워서는 충분하지 않다. 진짜 핵심은 왜 이 상황이 나를 흔드는가를 깊이 이해하는 과정에 있다. 사람은 자신의 약한 지점이 자극될 때 가장 쉽게 화를 낸다. 예를 들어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은 작은 무시에도 격하게 반응하고 통제 욕구가 강한 사람은 계획이 어긋나는 순간 분노를 경험한다. 그러므로 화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상황을 특히 불편해하는지, 어떤 말이 나를 예민하게 만드는지, 어떤 패턴의 인간관계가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지 깊이 살펴봐야 한다. 이런 탐색 과정에서 우리는 타인이 나를 화나게 한다는 생각이 아니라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된다. 이 인식이 바로 감정의 자유로 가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다. 또한 타인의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은 화를 줄이는데 매우 중요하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으며 그 세계는 성장 배경, 감정 습관, 성격 구조에 따라 서로 완전히 다르다.
상대가 불친절하거나 무례하게 행동할 때 그것은 대개 그 사람의 내면 문제에서 비롯된 반응일 뿐 나를 향한 악의적 공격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상대의 태도를 해석할 때 그 사람의 내적 상태를 고려하는 순간 감정의 강도는 급격히 떨어진다. 성숙한 마음이란 결국 타인의 불완전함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에서 시작된다. 이처럼 화를 통제하는 능력은 단순한 감정 억제가 아니라 내면의 구조를 재정비하는 과정이다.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지만 감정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 누구에게도 쉽게 화나지 않는 사람들은 삶의 가장 중요한 원리를 알고 있다. 바로 감정의 방향을 타인이 아니라 자신이 결정한다는 것이다. 이 원리가 내면 깊숙이 자리 잡는 순간 우리는 어떤 사람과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는 심리적 기반을 얻게 된다. 감정 조절의 핵심은 타인의 행동을 바꾸려는 시도가 아니라 자신의 반응 패턴을 이해하고 조절하려는 노력에 있다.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나는 이유를 외부에서 찾으려고 한다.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해서, 저 사람이 내 기분을 상하게 해서, 저 사람이 예의가 없어서와 같은 생각 방식은 화의 원인을 타인에게 고정시키고 자신을 감정의 희생자로 만든다. 이렇게 사고가 형성되면 우리는 감정적 주도권을 잃고 상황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없다. 그러나 진정으로 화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원인을 외부로 돌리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이 특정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깊이 이해하고 있다. 이들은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이것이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해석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인식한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능력을 메타인지적 감정 조절이라고 부른다. 메타인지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바라보는 능력이며 이는 성숙한 정서 발달의 핵심 요소다. 메타인지 능력이 발달한 사람은 감정 자체에 압도되지 않고 감정을 분석하고 해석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분노가 올라오는 대신 왜 이 말이 나에게 반응을 일으키는가, 나는 무엇을 위협받았다고 느끼는가, 이 상황이 나의 어떤 약점을 건드렸는가 같은 질문을 던진다. 이런 질문을 던지는 순간 감정은 훨씬 약해지고 인간관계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성숙한 방식으로 재구성된다. 화가 자주 나는 사람과 거의 화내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특정 사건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에 있다. 똑같이 무례한 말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크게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거의 동요하지 않는다.
여기에는 심리적 해석 구조가 결정적 역할을 한다. 흔들리는 사람은 상대의 말에 자신의 가치가 무너질 수 있다고 느끼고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은 상대의 말이 자신의 존재에 아무 힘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깊이 이해한다. 이 차이는 자기 개념의 안정성에서 비롯된다. 자기 개념이 단단한 사람은 타인의 말이 자신의 본질을 흔들 수 없다고 느끼기에 불필요한 감정 반응을 거의 하지 않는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를 참는 것이 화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많은 사람들이 화를 잘 다스린다는 것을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라고 오해한다. 그러나 감정 억압은 결국 더 큰 분노와 스트레스를 만들어낸다. 억눌린 감정은 무의식에 쌓여 사소한 자극에도 무겁게 폭발하는 경향을 보인다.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흘려보내는 것이 진짜 감정 조절이다. 감정을 억누르면 마음의 흐름이 막히지만 감정을 이해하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정돈된다. 또한 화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타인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감정이 자신의 기분을 결정하도록 허락한다. 상대가 기분이 나쁘면 나도 불편해지고 상대가 불친절하면 나도 긴장하거나 분노하게 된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독립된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할 뿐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들은 타인의 태도가 나의 감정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 상대가 불편해하든 불친절하든 그 감정은 그 사람의 것이지 나의 것이 아니다. 이를 인지하는 순간 우리는 타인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심리적 자율성을 얻게 된다. 관계를 통해 화를 다루는 또 다른 중요한 방법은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다. 경계가 약한 사람은 타인의 말과 행동이 쉽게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다고 느끼고 이를 막기 위해 감정적으로 반응한다. 반면 경계가 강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과 행동이 자신의 중심을 흔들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알고 있다. 경계가 강하다는 것은 타인의 말에 무감각해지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말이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못하도록 하는 심리적 힘을 의미한다. 경계가 견고하게 형성되면 누군가의 무례함도 나를 불안하게 만들 수 없는 단순한 행동으로 보이게 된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동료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상황을 떠올려보자. 경계가 약한 사람은 동료의 예민함을 자신의 잘못으로 받아들이고 필요 이상으로 죄책감을 느끼며 불편해한다. 그러나 경계가 강한 사람은 동료의 예민함이 나와 상관없는 그 사람의 감정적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고 휘둘리지 않는다. 이 차이가 바로 화를 조절하는 핵심 요소다. 경계가 세워진 사람은 타인의 감정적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리듬대로 안정적으로 움직인다. 이와 더불어 화를 다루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쌓여있는 미해결 감정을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누군가는 어린 시절 항상 비난받으며 자랐기 때문에 작은 지적에도 과도한 반응을 보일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았기에 인정해주지 않는 말에 쉽게 분노한다. 즉, 현재의 화는 과거의 상처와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서적 잔재라고 부른다. 잔재가 많을수록 작은 자극에도 마음은 크게 흔들리고 분노는 더 자주 발생한다. 따라서 잔재를 치유하는 과정은 감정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하다. 정서적 잔재를 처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다. 누구나 약점이 있고 누구나 예민한 지점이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방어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이는 나약함이 아니라 심리적 성숙의 핵심이다. 감정을 인정하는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과 거리를 둔 채 관찰과 해석이 가능해진다. 화라는 감정의 본질은 결국 마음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다. 그러나 이 균형은 외부 상황이 나를 만족시켜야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해석과 이해를 통해 얼마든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 자신의 심리를 이해하는 과정이 깊어질수록 외부 세계는 덜 위협적으로 느껴지고 사람들은 더 이상 나의 평온함을 흔드는 존재가 아니다. 타인의 행동은 단지 자극일 뿐이고 그 자극을 어떻게 해석할지는 전적으로 나에게 달려있다. 이 사실을 진정으로 깨닫는 순간 우리는 누구에게도 쉽게 화나지 않는 심리적 자유를 얻게 된다. 감정의 안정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인간관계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사람은 매번 새로운 방식으로 화가 나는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는 비슷한 유형의 상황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반응한다. 이 반복적 패턴은 우리의 심리 구조 속에 깊이 자리 잡아 있으며 이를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의 흐름에 끌려가지 않고 흐름을 관찰하는 위치에 서게 된다. 예를 들어 타인의 무시로 느껴지는 말에 특히 예민한 사람은 대부분 인정 욕구가 강하거나 자신을 항상 방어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다. 반대로 타인의 요구에 지나치게 부담을 느끼는 사람은 수용과 거절에 대한 경계가 약한 경우가 많다. 이러한 패턴을 발견하는 과정은 감정의 자동 반응을 끊어내는 데 핵심적이다. 분노는 언제나 표면적인 사건보다 그 아래에 숨겨진 불안과 연결돼 있다. 누군가의 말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 말 자체의 영향력 때문이 아니라 그 말이 내 안에 어떤 부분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분노는 기본적으로 자기보호의 감정이며 본질적으로 취약한 지점을 숨기기 위한 방어 반응이다.
겉으로는 강하게 반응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응 밑에 상처받기 싫다는 마음 두려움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화를 다스리는 과정은 결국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으로 이어지고 스스로의 취약함을 직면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감정의 강도가 크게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된다. 또한 화를 줄이기 위해서는 감정적으로 과잉 반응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모든 상황을 자신과 연결시켜 해석한다. 상대가 피곤해서 짧게 대답했을 뿐인데 자신에게 불만이 있다고 생각하고 상대가 생각 없이 던진 말인데 자신을 공격한다고 느끼는 것이다. 이러한 자기 중심적 해석은 나르시시즘이나 과도한 불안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인지적 오류이다. 이 오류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사건을 곧바로 개인적인 의미로 연결시키지 않고 맥락과 상대의 상태를 고려해 해석하는 습관이다. 맥락을 고려하는 능력이 발전할수록 감정 반응은 더욱 약해지고 분노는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은 감정을 다루는 몇 가지 공통된 방식이 있다. 첫째, 그들은 정보와 감정을 분리해 사고한다. 누군가가 비판을 했을 때 그들은 그 말의 사실 여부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의 부분을 구분하여 해석한다. 둘째, 그들은 감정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시간을 둔다. 몇 초만 반응을 늦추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폭발력은 크게 줄어들고 사고의 여지가 생긴다. 셋째, 그들은 타인의 행동을 자신과 연결시키지 않는다. 상대가 불친절한 것은 그 사람의 현재 심리 상태의 반영일 뿐 나의 가치와는 무관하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이해한다. 타인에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구조를 현실적으로 바라본다. 모든 사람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쉽고 대부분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기준으로 움직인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누군가 예의 없이 굴거나 내 의도와 다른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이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 많은 분노는 상대가 나를 존중해야 한다는 강한 기대에서 비롯되지만 실제로 인간은 서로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키며 살 수 없다. 기대를 줄이면 실망도 줄고 화도 함께 줄어든다. 이는 비관적 태도가 아니라 인간관계에 대한 성숙한 이해이다. 또한 화를 다루기 위해서는 감정이 아닌 사실에 집중하는 사고 훈련이 필요하다. 심리적 고통은 종종 감정적 해석에서 비롯되며 실제 사실과는 크게 다를 수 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인사를 받지 않았을 때 그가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바쁘거나 생각이 다른 데 가 있었을 뿐일 수 있다. 감정 중심의 사고는 상황을 과장하고 분노를 확대시키지만 사실 중심의 사고는 감정을 평온하게 만든다. 그래서 심리치료에서는 감정이 격해질 때 감정 대신 사실을 먼저 확인하는 방법을 자주 훈련한다.
이 훈련이 반복되면 감정적 해석의 비율이 줄어들고 마음은 더욱 단단해진다. 감정을 다루는 데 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자신의 에너지 관리이다. 피로할수록 사람은 예민해지고 분노하기 쉬워진다. 과학적으로도 피로와 스트레스는 감정을 조절하는 전전두엽의 기능을 약화시키며 분노 반응을 담당하는 편도체의 활동을 높인다. 즉, 충분한 휴식과 안정된 생활 리듬은 감정 조절의 기본이다. 잠이 부족하고 스트레스가 쌓인 상태에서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흔들리지 않기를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자원은 유한하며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심리적 에너지도 제한적이다. 그러므로 화를 줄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의 피로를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또한 스스로에게 지나치게 엄격한 사람일수록 타인에게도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게 되고 이를 충족하지 못할 때 더 쉽게 화가 난다. 자기 비판적 사고가 강한 사람은 타인의 작은 실수에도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는 자기 자신에게 허용이 부족하기 때문에 타인에게도 허용을 줄 수 없는 것이다. 자기 자비는 감정 조절의 핵심이다. 자신에게 따뜻한 태도를 갖는 사람은 타인의 실수나 부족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자기 자비는 감정적 안정감뿐 아니라 인간관계의 여유도 함께 만들어준다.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습관은 심리적 평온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다. 감정은 억누르면 커지고 바라보면 약해진다. 관찰하는 마음은 감정과 거리를 두게 하고 그로 인해 감정의 파도는 더 이상 나를 삼키지 못한다. 감정은 단지 지나가는 현상이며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 그러나 그 순간에 휘둘리면 감정은 현실을 왜곡시키고 인간관계를 어렵게 만든다. 감정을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타인의 말과 행동에서 자유로워지며 분노라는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모든 과정의 궁극적인 목표는 완전히 화가 사라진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화라는 감정을 다룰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다. 감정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고 감정이 흘러가는 방향을 관찰하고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중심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감정을 다루는 능력은 심리적 자유를 만들어내고 이 자유는 인간관계와 삶 전체의 질을 결정한다. 감정을 자유롭게 다루기 위해서는 평온함이 단순한 감정 상태가 아니라 하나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깊이 이해해야 한다. 사람들은 종종 평온함을 외부 환경이 만들어주는 결과라고 생각한다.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친절하면 나는 평온해지고 일이 잘 풀리면 기분이 안정된다고 믿는다. 그러나 이러한 평온함은 상황에 따라 언제든 흔들릴 수 있으며 외부 요인에 의존하는 감정은 결코 오래 유지되지 않는다.
진짜 평온함은 상황과 무관하게 스스로 선택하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인간의 감정이 외부 자극보다 그 자극을 해석하는 방식에 더 크게 좌우되기 때문이다. 해석이 바뀌면 감정도 바뀌고 해석이 안정적이면 감정 또한 안정적이 된다. 분노가 일어나는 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회를 갖게 된다. 감정을 그대로 반응으로 옮길 것인지 아니면 감정을 잠시 바라보고 이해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그 감정과 동일시하여 자동적으로 반응한다. 마치 다른 선택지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감정은 행동을 명령하지 않는다. 감정은 그저 신호일 뿐이고 그 신호에 어떻게 대응할지는 전적으로 우리가 결정한다. 이 사실을 자각하는 것은 감정 조절 능력을 크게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다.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감정의 주인이 되는 순간 우리는 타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감정적 독립은 화를 줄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많은 사람들은 타인의 인정과 반응에 지나치게 의존한다. 누군가 칭찬하면 기분이 좋고 누군가 비판하면 바로 흔들린다. 이러한 감정 구조에서는 타인의 태도가 나의 자존감을 결정하게 되고 이로 인해 쉽게 상처받거나 분노하게 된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독립된 사람은 타인의 반응을 자신의 가치 판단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과 행동이 자신의 존재를 규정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다. 이 독립성은 무관심이 아니라 성숙한 자아의 기반에서 나온다. 독립적인 마음은 타인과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인다. 감정의 안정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시간을 두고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 한다. 새로운 사고 체계는 하루아침에 형성되지 않는다. 우리는 오랫동안 익숙해진 사고 습관과 감정 패턴을 갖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를 바꾸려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처음에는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을 포착하는 것만으로도 어렵게 느껴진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감정의 흐름을 인식하는 능력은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감정에 휘둘리는 시간은 점점 줄어든다. 심리치료에서도 감정 조절 훈련은 반복을 전제로 한다. 시간이 지나면 감정이 일어나는 순간 자동적으로 관찰자적 시점이 활성화되고 분노의 강도는 눈에 띄게 약해진다. 감정 조절의 핵심 중 하나는 상황 전체를 통틀어 보는 관점이다. 분노를 일으키는 순간에는 특정 사건이 지나치게 크게 보이고 그 사건이 나의 전체 현실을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나 큰 시야로 바라보면 대부분의 사건은 그리 큰 의미가 없다. 어떤 사람이 불친절하게 말한 것도 일시적인 감정의 반응일 뿐이며 누군가의 짧은 실수도 삶 전체를 흔드는 일이 아니다.
시야가 넓어질수록 감정의 무게는 줄어들고 분노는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이것은 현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더 정확하게 바라보는 능력이다. 화를 다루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는 마음속에서 상대와의 심리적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다. 경계는 벽이 아니라 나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는 심리적 구조이다. 경계가 약하면 타인의 말이 내 마음 깊이 침투해 나의 감정을 흔든다. 그러나 경계가 잘 형성되면 상대의 감정이 나의 영역을 침범하지 못한다. 누군가 무례하게 행동하더라도 그 행동이 나를 정의하거나 위협할 수 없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된다. 경계가 강한 사람은 타인의 말이나 태도가 자신에게 부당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으며 이는 분노를 크게 줄이는 핵심 능력이다. 또한 분노를 다루기 위한 중요한 전략은 타인의 행동 뒤에 숨겨진 감정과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다. 누군가는 불안 때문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누군가는 스트레스 때문에 짧게 대답하며 또 누군가는 자신도 모르게 방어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이러한 인간적 한계를 이해하는 태도는 분노를 약화시키고 관계를 보다 부드럽게 만든다. 상대가 보여주는 불완전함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상황을 개인적으로 해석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의 흔들림도 크게 줄어든다. 성숙한 인간관계는 상대의 한계를 인정하는 토대 위에서 형성된다. 감정을 다루는 과정에서 가장 깊은 통찰 중 하나는 타인은 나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고 나도 타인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많은 갈등과 분노는 상대가 나를 이해해주길 바라는 기대에서 시작된다. 그러나 인간은 서로의 세계를 완전히 읽어낼 수 없는 존재이며 타인은 나의 의도와 감정을 정확히 읽지 못할 수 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소통의 부족으로 인한 화는 줄어들고 오해로 인한 감정의 폭발도 줄어든다. 기대를 현실적으로 낮추는 것은 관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성숙한 선택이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데 많은 시간을 쓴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에 불안해하고 무엇에 상처받기 쉬운지 알고 있으며 그 약점을 인정하는 것에서 힘을 얻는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사람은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덜 위협을 느끼고 평온함을 유지한다. 자기 이해는 감정 조절의 가장 중요한 기반이며 심리적 성숙의 핵심 요소이다. 궁극적으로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삶을 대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타인의 말과 행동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불가능하며 그 과정은 오히려 더 많은 분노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의 흐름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면 우리는 어떤 사람 앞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감정적 주도권을 갖는 사람은 타인의 기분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기준과 가치에 따라 움직인다.
이 심리적 자유는 삶을 훨씬 가볍고 깊이 있게 만든다. 화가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화에 지배되지 않는 삶은 누구에게나 가능하다. 마음의 해석 구조를 이해하고 감정을 관찰하며 감정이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누구에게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내면을 얻게 된다. 평온함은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훈련과 선택의 결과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닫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감정적 자유를 경험하게 되고 그 자유는 관계뿐 아니라 삶 전체를 더욱 풍요롭고 균형 있게 만들어준다. 이 영상이 오늘 당신의 마음에 작은 변화라도 일으켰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고 하루를 더 편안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을 구독하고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은 고민을 가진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보지 못한 다른 영상들도 함께 보시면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데 더욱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변화와 성장을 저는 언제나 응원합니다.